한서희 하리수 트랜스젠더 저격, 페미니스트 뜻. 한서희가 다시 한번 일을 냈다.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트랜스젠더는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라고 밝혔기 때문. 한서희 발언이 온라인을 강타하며 이 때문에 주요 포털 실검 상위권에 또 한 번 등극했다. 한서희가 페미니스트라고 자신을 소개했지만 트랜스젠더는 안고 가지 못하겠다고 말했다. 물론 이 또한 페미니즘의 일종이겠지만 과연 페미니즘의 본래 의미에 맞는 행동인가 의문이 든다. 한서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페미니즘에 관한 게시물을 많이 올렸는데 몇몇 트랜스젠더가 아닌 분들이 장문의 글을 많이 보내셨다. 간략히 줄이자면 트랜스젠더도 여성이니 우리의 인권에 관한 게시물도 써달라는 내용이었다며 글을 적었다. 이어 한서희는 트랜스젠더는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추가 있는데 어떻게 여자인지 나원 저는 여성분들만 안고 갈 것이라고 말했다. 한서희는 논란이 일자 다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저는 퀴어포비아가 아니다. 다만 트랜스젠더 분들을 못 안고 가겠다는 것이라면서 트랜스젠더 분들을 포용 안 하는 게 모든 성소수자분들을 혐오하는 건가요? 라고 반문했다. 이어 여성상을 그들이 정한 여성스러움이라는 틀 안에 가두고 그들만의 해석으로 표현함으로써 진짜 여성들이 보기에 불편함만 조성한다고 생각한다. 며 자신의 생각을 더했다. 그러며 한서희는 마치 백인이 흑인 된다고 하는 것처럼요. 여성 인권 신장에 도움이 되긴커녕 퇴보가 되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이야기했다. 또 그는 그들이 말하는 여성이란 무엇일까요? 정신적으로 여자니까 여자라고 하는데 본인이 되고 싶다고 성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것이다라고 말했다. 한서희는 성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었으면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생기지 않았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페미니즘의 본래 뜻을 살펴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진다.
페미니즘 뜻은 여성의 특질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는 뜻을 지닌 라틴어 페미나에서 파생한 말로서 성차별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시각 때문에 여성이 억압받는 현실에 저항하는 여성해방 이데올로기를 말한다. 여성을 억압하는 객관적 현실을 올바르게 파악하고 그 해결을 모색하는 것으로 남성 특유의 사회적 경험과 지각 방식을 보편적인 것으로 표준화하려는 태도를 근절시키는 것. 그렇게 함으로 스스로 억압받는다고 느끼는 여성들의 관심사를 체계적으로 이해하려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 페미니즘에서 문제 삼는 것은 생물학적인 성이 아니라 사회적인 성이다라고 표현한다. 페미니즘은 여성 인권이 사회적으로 억압받아왔고 또한 여성의 입장을 남성에 비해 낮은 지위에 있다는 판단에서 생겨난 것이다. 하리수 프로필. 하리수 본명 이경은. 개명 이전 이름 이경엽. 생년월일 출생 1975년 2월 17일. 하리수 나이 현재 만 42세. 성별 여성. 신체 몸매 하리수 키 172cm, 몸무게 체중 48kg, 혈액형 O형. 하리수 출신 학교 낙생고등학교. 하리수 학력 장안대학교 엔터테인먼트과. 데뷔 1995년 KBS 대학개그제. 가족 집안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 형제관계 일남 삼녀 중 막내 하리수 누나들. 사회적으로 억압받는 트랜스젠더에 대한 한서희의 시각은 과연 페미니즘에 대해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것일까 의문이 든다. 이에 트랜스젠더 연예인인 하리수는 해당 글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게재하며 사람은 누구나 본인의 생각을 이야기할 자유가 있지만 연예인 지망생이라면 본인의 말이 미칠 무게를 생각해봐야 한다면서 한서희 인성도 저지른 행동도 참으로 안타깝다고 심경을 드러냈다. 또 하리수는 한서희 저격글과 관련해 논란이 일자 제가 한 발언에 화가 나신 분들 많으시죠. 감정이 격해서 글을 잘못 쓴 것 같다. 한마디에 책임감이 크다는 것을 느끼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린다.
여성 인권에 앞장서시고 힘쓰는 모든 분들께 죄송하다고 사과문을 적었다. 한편 페미니스트 선언 한서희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진짜 역대급 캐릭터 너나 잘해. 하리수는 키보드로 관종짓하는 너보다 훨씬 노력하고 애써서 지금 위치 지키고 있는 것 컨셉 잘 잡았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 적으로 억압받아왔고 또한 여성의 입장을 남성에 비해 낮은 지위에 있다는 판단에서 생겨난 것이다. 하리수 프로필. 하리수 본명 이경은. 개명 이전 이름 이경엽. 생년월일 출생 1975년 2월 17일. 하리수 나이 현재 만 42세. 성별 여성. 신체 몸매 하리수 키 172cm, 몸무게 체중 48kg, 혈액형 O형. 하리수 출신 학교 낙생고등학교. 하리수 학력 장안대학교 엔터테인먼트과. 데뷔 1995년 KBS 대학개그제. 가족 집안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 형제관계 일남 삼녀 중 막내 하리수 누나들. 사회적으로 억압받는 트랜스젠더에 대한 한서희의 트랜스젠더가 아닌 분들이 장문의 글을 많이 보내셨다. 간략히 줄이자면 트랜스젠더도 여성이니 우리의 인권에 관한 게시물도 써달라는 내용이었다며 글을 적었다. 이어 한서희는 트랜스젠더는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추가 있는데 어떻게 여자인지 나원 저는 여성분들만 안고 갈 것이라고 말했다. 한서희는 논란이 일자 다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저는 퀴어포비아가 아니다. 다만 트랜스젠더 분들을 못 안고 가겠다는 것이라면서 트랜스젠더 분들을 포용 안 하는 게 모든 성소수자분들을 혐오하는 건가요? 라고 반문했다. 이어 여성상을 그들이 정한 여성스러움이라는 틀 안에 가두고 그들만의 해석으로 표현함으로써 진짜 여성들이 보기에 불편함만 조성한다고 생각한다.
며 자신의 생각을 더했다. 그러며 한서희는 마치 백인이 흑인 된다고 하는 것처럼요. 여성 인권 신장에 도움이 되긴커녕 퇴보가 되게 만든다고 생각한다. 이야기했다. 또 그는 그들이 말하는 여성이란 무엇일까요? 정신적으로 여자니까 여자라고 하는데 본인이 되고 싶다고 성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는 것이다라고 말했다. 한서희는 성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었으면 페미니즘이라는 것도 생기지 않았을 것이라고 강조했다. 하지만 페미니즘의 본래 뜻을 살펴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진다. 페미니즘 뜻은 여성의 특질을 갖추고 있는 것이라는 뜻을 지닌 라틴어 페미나에서 파생한 말로서 성차별적이고 남성 중심적인 시각 때문에 여성이 억압받는 현실에 저항하는 여성해방 이데올로기를 말한다. 여성을 억압하는 객관적 현실을 올바르게 파악하고 그 해결을 모색하는 것으로 남성 특유의 사회적 경험과 지각 방식을 보편적인 것으로 표준화하려는 태도를 근절시키는 것. 그렇게 함으로 스스로 억압받는다고 느끼는 여성들의 관심사를 체계적으로 이해하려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 페미니즘에서 문제 삼는 것은 생물학적인 성이 아니라 사회적인 성이다라고 표현한다. 페미니즘은 여성 인권이 사회 한서희 하리수 트랜스젠더 저격, 페미니스트 뜻. 한서희가 다시 한번 일을 냈다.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트랜스젠더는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여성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라고 밝혔기 때문. 한서희 발언이 온라인을 강타하며 이 때문에 주요 포털 실검 상위권에 또 한 번 등극했다. 한서희가 페미니스트라고 자신을 소개했지만 트랜스젠더는 안고 가지 못하겠다고 말했다. 물론 이 또한 페미니즘의 일종이겠지만 과연 페미니즘의 본래 의미에 맞는 행동인가 의문이 든다. 한서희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페미니즘에 관한 게시물을 많이 올렸는데 몇몇